여수세계박람회장의 사후 활용을 위한 밑그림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박람회 정신을 살리면서 지속가능한 성장과 남해안권 해양관광 거점으로 도약하기 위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도록 개발한다는 구상인데요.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사회 내 뜨거운 논란 끝에 지난 2023년 여수광양 항만공사로 관리 주체가 이관된 여수세계박람회장. 이후 항만공사는 지난해 6월 박람회장의 사후 활용을 위한 마스터플랜 수립 용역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지난 해에는 광역권과 우리 지역 박람회 회장 및 배후 지역의 환경 분석을 실시하였고 국내외 선진 사례 조사를 통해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였습니다.
이후 10개월여 기간 끝에 여수신항과 신북항을 아우르는 박람회장 일원 3.14제곱킬로미터 면적의 부지 개발을 위한 중간 밑그림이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먼저 2,000석 이상의 대형 컨벤션을 구축함으로써 남해안권 해양관광 문화자원과 융합된 특화된 마이스 클러스터가 구축됩니다. 이와 함께 남해안권이 크루즈 관광산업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인 만큼 인근 고속열차 등 교통망과 연계 가능한 복합 크루즈 터미널의 건립도 추진합니다. 또한 복합 쇼핑몰과 호텔 등 유치를 통해 관광과 쇼핑이 결합된 체류형 시스템을 마련한다는 구상입니다. 시민들의 휴식 공간이면서 관광객들에게도 여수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워터프런트도 조성됩니다. 박람회장 일원을 단순 관광객이 아닌 관광 생활인구 증가를 유도함으로써 지속가능한 도시 모델로 구축하는 것이 궁극의 방향성인 겁니다.
살아있는 바다, 숨쉬는 연안이라는 엑스포 주제처럼 우리는 바다와 인간, 미래의 세대가 함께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자 하며 근본 마스터 플랜에 대한 방향을 잡았습니다.
용역사 측은 다음 달 또 한 차례 중간 보고회 절차를 거친 뒤 올해 말 최종 청사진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제2차 중간보고는 6월에 중간보고를 통해 세부적인 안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후 7월부터는 사후 활용 계획의 변경 절차를 거쳐 최종안을 마련하고 최종적으로 11월에 최종 보고를 통해 계획 마스터 플랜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여수 박람회장 사후 활용 계획은 오는 2030년부터 2040년까지 10년 동안 단계별 종합개발 계획으로 구체화돼 추진됩니다. 박람회장이 엑스포 정신을 살리면서도 미래지향적인 해양 레저 관광 중심지로 도약하는 전략적 기반이 될 수 있을지 지역사회 기대치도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